안녕하세요. 믿고보는 전 이챌린저 왕십리코난입니다. 사코 삼성도 때려잡는 극딜 챔피언이 있다? 오늘 소개해드릴 덱은 칠연미복 드레이븐입니다. 비에프 대검 시작으로 이렐리아와 드레이븐 양각을 보는데 드레이븐이 먼저 나오면서 증강체가 도와줄 때 가면 좋습니다. 팔 레벨 기준 조합은 연미복 심장이 있을 때 칠연미복의 이경호 대 이도전자 혹은 이약자를 가주시면 좋습니다. 연미복 심장이 없다면 오연미복의 이경호 대 이약자를 가거나 삼연미복의 value 높은 이식의 이저격, 이경호대 등을 가시면 좋습니다. 드레이븐의 아이템은 에이디 딜템 두 개, 즉 인피, 거학, 주검 등의 피바라기 구인수 같은 보조 아이템이 좋습니다. 덤불조끼, 용발 같은 방어 아이템은 브라움보다는 레오나에 몰아주면 좋습니다. 모렐로는 레나타나 제리 혹은 카이사에 주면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그랜드마스터, 마스터 랭크 경기 보시면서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게임 바로 출발합니다. 출발! 콸콸콸! 자, 가보겠습니다. 비에프 달려볼게요. 좋았습니다. 먹었고요. 직스 두 개, 그리고 뽀삐 사면 되겠죠. 일단은 일 번은 집기가 좀 애매하고요. 이, 삼 번 중에 하나인데 일단 돌변부터 확인해 볼게요. 돌변은 처형, 뭐 나쁘진 않아요. 와, 여기는 저기 실버에서 니코가 나왔네. 실버 보물상자에서. 요건 배터리 먹겠습니다. 일단 다리우스 두 개 사주고요. 레벨업 눌러놓을게요. 백스 나왔죠. 좋았습니다. 이게 이, 삼 코 요들을 보려는 목적이 제일 컸고요. 삼 코 중에 또 좋은 기물이 많아서 레벨업을 눌렀고요. 레벨업을 눌렀을 단점은 일 코 이성이 안 뜬다는 게 단점인데 다리우스랑 그 직스가 이미 페어가 잡혀서 웬만하면 이성 뜬다는 마인드로 사 레벨 갔습니다. 일단 상대방은 약자 용병 나왔네요. 미포랑 <laughs> 갱플이 벌써 있네요. 일단은 모렐로노미콘은 웬만하면 다리우스한테 넣을 것 같은데 일단 넣지 않고 기다려보겠습니다. 다리우스 이성, 신지드 이성의 에코까지. 일단 다리 찍어주고, 일단 요들을 탔기 때문에 연승은 좀 힘든 상황이라 모렐은 바로 안 넣을게요. 상대편 삼 레벨이고 여기도 요들입니다. 여기는 삼 레벨에 요들 백스가 두 개가 떴나 보네요.
서두를 것 없어.
질리언까지 나와서 이거 삼역신가를 올릴 수가 있긴 합니다. 근데 이제 삼요들 일단은 해보고 어, 삼 연승까지 해고 이제 연승이 필요할 때 그때 가겠습니다. 삼요들로 돈을 최대한 벌면서 가볼게요. 근데 여기도 용병이네요. 지금 요들이랑 용병만 만나서 제가 지금 야, 센 필드가 아닌데 이기고 있죠. 이러면은 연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렐로 넣겠습니다.
일단은 음전자 먹어서 수은이나 피바각 볼게요. 먹었네요. 여기서는 이제 직스 이성이고 에코랑 혁신가 넣으면 고물상까지 받기 때문에 그냥 바로 요들 포기하고 연승으로 달려볼게요. 여기는 삼혁신가의 루덴의 메아리. 여기도 연승 중이고 그 오연승 노리고 있는 피백이네요. 썬파에 루덴의 메아리가 있어서 굉장히 센 상대긴 해요. 이겼죠? 전 좋았습니다. 겨우 이겼고요. 일단 오연승 중이니까 레벨업은 확정이고, 지금 페어가 뭐 질리언 카밀 정도인데 그 연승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reroll은 안 칠게요. 대신에 피바랑 연운 넣어서 고물상까지 받아주고요. 에코 피바라기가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 당장에 조금이라도 도움되고 나중에 이렐리아나 드레이븐 쪽 바라보겠습니다. 여기가 육료들이 빠르게 됐고 모렐의 블루가 나온 코르키가 이성에다가 쌍발총 심장까지 있어서 개털렸네요. 드레이븐 나왔고요. 이러면 일단 에코 쓰는 것보다는 피바 드레이븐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길을 밝혀줘.
도전자 받아주고, 조합이 약간 어그러졌는데 일단은 이도전자 받은 거에 만족을 하고요. 이거 연운을 돌려서 좋은 템을 좀 바라볼게요. 장갑 나쁘지 않습니다. 라위를 바로 만들지 않고 그 나중에 인피 구인수나 인피 거학 쪽으로 템을 아껴놓으면 될 것 같아요. 웬만하면 드레이븐 쪽이나 카직스, 이렐리아 쪽으로 가볼게요. 좋았죠? 와, 이거 드레이븐 넣어서 그런지 연미복 심장 나왔는데 일단 정찰 좀 해보고 겹치거나 이런 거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는 바위 두 개에 이렐리아 하나 나왔네요. 대격변 생성기로 일라도 있는데 이러면 연미복 그냥 먹고 어차피 이렐리아는 겹칠 것 같으니까 어, 탈론 이성이죠. 이러면
타협하지 않는.
추후에 어떻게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에이디 쪽 그 아이템인데 드레이븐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선 연미복 심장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질리언 넣어서 시계티어 받아주고요. 여기는 용병이고 그 돈이 많이 쌓여있고요. 모렐 아직 안 나왔고, 드레이븐 이번에 에이디 너프도 받았고 브이아이피가 아닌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딜템도 지금 없고 피바라기만 있어서 어 굉장히 그 맞으면서 갈 것 같지만 요들이랑 용병이 많다고 하면은 삼 라운드까지는 좀 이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세게 때려놔야 좋은데 탈론이 있어서 더 세게 때리는 것 같고요. 크게 때려놔야 돼요. 여기선 비에프 남는 거 먹겠습니다. 이러면 인피가 되겠죠. 사실 드레이븐은 거학이 좀 더 좋다고 생각이 되는데 지금 덤불조끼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창고에도 조끼가 많이 없고 해서 요거는 당장에 좋은 인피를 만들어서 피관리 한번 해볼게요.
브랜드 넣어서 오연미복 받아주고요. 아이템이 방템도 없고 지금 앞라인이 없기 때문에 칠 레벨로 좀 더 칠게요. 뭐 존버했다가 팔 렙 가도 되는데 애쉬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
모르가나 이성, 레오나 이성까지는 어, 드레이븐 나왔죠. 브이아이피도 나왔고요. 대박 났고 레오나 페어,
당신을 보호하겠어요.
모르가나 이성 여기까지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러면 방템이 없으니까 그냥 도장으로 처리하겠습니다. 도장은 방템이 아니긴 하지만 일단 드레이븐 거학 주고요. 도적의 장갑의 회피율 십오 퍼센트랑 또 방템을 뽑아올 확률이 있기 때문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못 뽑아왔는데 모렐은 자이라한테 주겠습니다. 사 인 궁 들어갔고 거학이라 나르 빨리 잡았고 여기도 요들이 두 명인 것 같은데 아, 여기 아까 그, 그 사람인가요? 네, 일단 이겼습니다. 좋아요. 서풍은 애쉬가 뜨고 이렐리아가 있죠. 아까 여기가 그 대격변 생성기로 이렐이랑 바이 두 개 뽑은 사람인데 제이스도 있고 지금 니코도 있는 상황이네요. 자이러스키 대박 났고요. 딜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죠? 와, 탱커가 없으니까 녹네요. 레오나 이성, 탱템이 없어서 좀 불안하긴 합니다. 탱템이 없으니까 조끼가 뺏겼네요. 이러면은 그나마 장갑 먹겠습니다. 업해서 드레이븐 이성 찾아야겠죠.
내 뿔에 찔릴
이십 골드 많이 없어요, 돈.
황소 앞에서 까불다간 뿔에 찔릴 거다.
브라움. 와, 떴죠. 다행입니다. 요거를 운빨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드레이븐이 안 겹치는 걸 보고 연미복 심장을 먹으면서 빌드업했고 아까 칠 레벨의 소규모 reroll로 드레이븐 하나를 찾아놨기 때문에 하나만 나오면 되는 거라 웬만하면 뜨는 상황이었고요. 그래도 좀 운이 좋았던 건 맞아요. 근데 문제는 지금 자꾸 도장에서 공템 뽑아오고 있고 방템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자이라스킬 대박 났고요. 방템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드레이븐이 아무리 브이아이피여도 공템이 많아도 혼자 남게 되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물론 질리언만 잡으면 되는데 시계 붙었죠. 이러면은 피업으로 졌네요. 와, 요거는 증강체까지 공템 쪽으로 나오네요. 거인의 힘 먹겠습니다. 드레이븐 에이디, 깡 에이디가 올라가죠.
누가 먼저 죽고 싶?
실코 요렇게 조합 완성하고요.
시작해볼까?
모렐은 브라움 주고, 여기는 타격대 에코 쓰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시비르랑 에코, 시비르랑 이렐리아는 겹친 상황이고 드레이븐은 빈집이었습니다. 신드라가 저거 그 혼합물 받았고 죽겠죠. 이제 던지고 죽었나요? 던지고 죽고 에코 스킬 이상한 데로 갔고요. 그나마 이번에 모르가나가 가인 가져와서 밤끝 가져와서 버텼고 이겨줍니다. 결국엔 허리띠 하나 나왔네요. 이러면 밴시로 처리할 수밖에 없고 제리 나왔고요. 이러면은 칠연미도 가능하긴 해요. 지금 모르가나가 너무, 일단 브라움 모르가나 도장을 빼서 그 칠연미를 넣고 도장을 레오나 주는 게 탱킹력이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몇 명이 덤벼도
또 체력이 올라가면 거인의 힘도 잘 받기 때문에 도장을 레오나 주고요. 솔라리 깨알같이 받았고, 여기는 블루 모렐 복원. 굉장히 그 트럭을 좀 몰았던 사람인데 그 증강체도 나쁘지 않게 나왔고요. 명사수까지 나왔네요. 근데 여기도 앞라인 템이 좀 안 나와서 그런지 금방 녹았죠. 칠연미의 거인의 힘이라고 딜 천삼백 바뀌었고요. 나이스, 좋아요. 여기는 알리스타 일성에 십일 일성. 그 다 붙으면 세지겠지만 이분이 아까 그 요들의 계산된 패배였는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안 붙었네요. 그 꼬마 거인을 먹었는데도 피가 이 정도라고 하면은 운영을 잘못했던 건지 운이 진짜 극심하게 안 좋았던 건지 일단은 저의 먹잇감이 됩니다. 좋아요. 여기는 반대로 보면 제이스 이성에 오리아나 이성, 이렐 이성, 다 이성 다 떴죠? 띄우고 싶은 거 다 띄운 사람입니다. 자, 레오나가 집행자 묶인 다음에 레오나가 실코공 받았는데 별로 안 좋죠. 레오나는 잘 버티는 친구기 때문에 실코공 받으면 오히려 안 좋은데, 아, 죽었고요. 브라움 스킬 썼고요. 릴리를 잡았죠. 이러면 할만합니다. 칠연미복이기 때문에 드레이븐 깡 에이디가 엄청 높아요. 도전자 없어서 좀 답답하긴 하지만 한방 한방이 거의 좋았어요. 연미복 상징 나왔죠. 요거는 연미복 먹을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웬만하면 제 거고, 이러면은 카밀을 넣을 수 있습니다. 연미복을 먹었네요. 백스라서 먹은 건지 견제하려고 먹은 건지. 와, 씨. 이러면 대천사에 저걸 먹겠습니다. 요건 좀 크죠? 저거 먹고 브랜드 빼고 카밀을 넣었어야 되는데, 일단은 그럼 실코 빼고 카밀 넣고 지금 워머그 있으니까 탱킹은 충분하거든요. 도장 워머그 믿고 실코를 한번 빼보겠습니다. 대천사 일단 신드라 주고요. 여기는 마공심장 먹었고 이렐에 십일 이성에 알리스타 이성에 제이스까지 있고요. 브라움 궁 쓰나요? 썼고 모렐 약간 안 묻었고요. 알리스타 궁 두 번 썼고 큰일 났죠? 실코 궁이 죽었고 알리스타는 워머그 뽑아온 레오나 덕분에 버티죠. 칠연미 레오나의 워머그라서 버팁니다. 좋아요. 카밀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실코 일단 페어.
뭐죠? 카직스 삼성이 언제 떴죠 이거? 말자 삼성의 카직스 삼성? 일단 서풍으로 카직스 저격 일단 해보겠습니다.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언제 떴죠 저거? 세나 떴네요. 어... 일단 카직스 서풍 안 피하는 거 확인했고, 레오나 끌려갔고요. 나, 나쁘지 않네요. 레오나를 때린 이렐리아가 던져졌고요. 언제 내려왔죠? 드레이븐 일단 타겟팅 당했고, 와, 오리아나 궁까지 들어오면서 망했죠. 이게 그 탈론을 이렐리아가 먼저 쳐가지고 그 탱커 안 치고 바로 드레이븐한테 왔던 것 같습니다. 브랜드 이성 크림이 없고요. 요거는 어떻게든 레벨업해서 실코를 넣고 싶은데 돈이 딱 안 되는 상황이에요. 조금 아쉽고, 카직스를 만날 수 있기 때문에 박스를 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요들 만났네요. <laughs> 연미복 백스. 저 연미복이 저한테 왔으면은 좀 전에 안 질 수 있었는데 좀 아쉽습니다. 근데 어쩔 수 없죠. 저쪽이 선순위였기 때문에 브라움 궁 대박 들어갔고요. 좋아요. 백스가 덤불조끼가 없기 때문에 드레이븐한테 녹았죠. 그리고 거학이 있기 때문에 삼성작 된 애들 굉장히 세게 때립니다. 천삼백 딜 터지고요. 코르키도 천삼백 딜, 브라움 그 모렐 대박난 거 보이고, 일단 순방했고요. 실코 넣어주고요. 카직스 만날 차례이기 때문에 일단은 뭐 둘 중에 하나지만 박스를 치겠습니다. 제리 <laughs> 못 옮겼네요. 여기는 딴 사람이죠. 어, 십일이고 템도 꽤 괜찮은 사람이고 방템이 좀 없다 뿐이지 일단은 집행자는 레오나가 맞았고요. 벤시로 한번 막았지만 알리스타, 와, 알리스타 궁 두 번 써서 큰일 났죠 이거. 상대 브라움 궁 잘 썼고요. 레오나가 근데 든든하긴 합니다. 칠연미복에 허리띠 템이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찌롯도 있기 때문에 저게 죽어도 찌롯이 나오기 때문에 든든하고요. 레오나 대박 났고요. 도장에 또 회피가 있기 때문에 <laughs> 십일르가 십일르가 아무리 때려보지만 안 녹고요. 좋았습니다. 삼 등 바이.
어디 두들겨 볼까?
요거 이집행자로 한번 묶어볼게요. 안 나오네요. 어차피 카이사는 노템이라 쓸 수 없었고요. 무조건 카직스 만나는 턴인데 서풍 뜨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노출되는 것보다는 여기 낫고요. 레오나가 블루 총검, 알리스타 궁 대박났고 신드라 던졌죠. 신드라가 던지면 모릅니다. 브랜드 스킬 잘 썼고요. 브라움이고요. 상대 말자도 삼성이어가지고 이거 좀 빡세긴 해요. 어? 어? 잡았죠? 카직스가 그 드레이븐이 사거리가 무제한이라서 졌네요. <laughs> 돌변하세요. 일단 이 등 했고요. 아직 모릅니다. 뭐 집행자라든지 이런 거 먹으면 되고요. 뭐 먹을 게 없네요. 그냥 블루 먹어서 그 실코 줘야 될 것 같은데. 일 등분이 지금 시청자분이셨네요.
이집행자 나오면 다를지 모르기 때문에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제이스 나왔죠? 이러면 모릅니다. 그 카직스가 무조건 집행자에 못 끼기 때문에 암살자는 집행자로 못 뛰는 게 생각보다 크기 때문에 카이사 이성 떴고요. 상대방은 배치 페이크로 서풍 한번 빼고요. 걸릴까요? 걸렸죠? 이거 진짜 모릅니다. 이러면은 카직스 아닌 말자 집행 걸리고 카직스 멈췄죠? 이러면 웬만하면 드레이븐 프리 딜 하고 카직스가 한번 타겟팅 당하면 드레이븐이 사거리 무제한이라 괜찮죠? 알리스타 궁 썼지만 밴시가 하나 있고요. 좋네요. 더 크게 좋네요. 그래서 오늘은 칠연미복 드레이븐 영상 보여드렸는데 비에프 시작을 했을 때 드레이븐이나 이렐리아, 카직스로 가는 방법만 아시면 요즘 메타에서 점수를 굉장히 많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